괜찮아?
고마워.
잘했다.
좋을 대로.
고마워.
상대가 어떻게 나올까?
같이 전진해요.
잘했다.
연장 챙겨. 다 쓸어버리자.
신속하게 움직여.
내가 도울 일 있을까?
고마워. 잘 시간이야.
상대가 어떻게 나올까?
고마워, 친구.
응, 좋아.
고마워요. 같이 전진해요. 급소 발견. 알겠어요.
연장 챙겨. 다 쓸어버리자. 알겠어.
신속하게 움직여. 범이다.
고마워요.
아, 실수했나?
내가 도울 일 있을까?
네 악몽 좀 볼까? 응. 좋은 아침.
여기서 가장 효과적인 전략은
같이 전진해요.
신세를 졌네.
이건 모두의 선택이에요.
신세를 졌네.
급소 발견. 당신을 믿어요.
연장 챙겨. 다 쓸어버리자.
고마워. 멍청하긴.
내가 도울 일 있을까?
신세를 졌네.
잘 시간이야.
상대가 어떻게 나올까?
고마워요.
연장 챙겨. 다 쓸어버리자.
신속하게 움직여.
잘 시간이야.
상대가 어떻게 나올까?
같이 전진해요.
고마워, 친구.
신세를 발견. 이건 모두의 선택이에요.
내가 도울 일 있을까?
연장 챙겨.
신속하게 움직여.
다 쓸어버리자.
내가 도울 일 있을까?
잘했다.
고마워.
괜찮아?
잘했다.
신세를 졌네.
좋을 대로.
잘 시간이야.
상대가 어떻게 나올까?
헛!
응, 좋아.
고마워.
고마워요. 신세를 발견! 끝냅시다. 알겠어요. 연장 챙겨. 다 쓸어버리자.
신속하게 움직여. 검이다.
고마워.
내가 도울 일 있을까? 알겠습니다.
신속하게 움직여.
잘 시간이야. 낮잠 시간.
상대가 어떻게 나올까?
같이 전진해요.
고마워, 친구.
이건 모두의 선택이에요. 연장 챙겨. 다 쓸어버리자. 일단은 여기까지.
내가 도울 일 있을까?
신세를 졌네.
괜찮아?
고마워요.
잘했다.
신세를 졌네.
상대가 어떻게 나올까?
같이 전진해요.
고마워, 친구.
신세를 졌네.
함께 전진!
급소 발견! 끝냅시다. 연장 챙겨. 다 쓸어버리자.
다음.